제오 장. 만일 땅에 있는 우리의 장막집이 무너지면 하나님께서 지으신 집, 곧 손으로 지은 것이 아니요 하늘에 있는 영원한 집이 우리에게 있는 줄 아느니라. 참으로 우리가 여기서 탄식하며 하늘로부터 오는 우리 처소를 덧입기를 간절히 사모하노라. 이렇게 입음은 우리가 벗은 자들로 발견되지 않으려 함이라. 참으로 이 장막에 있는 우리가 짐진 것 같이 탄식하는 것은 벗고자 함이 아니요 오히려 덧입고자 함이니 죽을 것이 생명의 삼킨 바 되게 하려 함이라. 곧 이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하시고 보증으로 성령을 우리에게 주신 이는 하나님이시니라. 그러므로 우리가 항상 담대하여 몸으로 있을 때에는 주와 따로 있는 줄을 아노니 이는 우리가 믿음으로 행하고 보는 것으로 행하지 아니함이로라. 우리가 담대하여 원하는 바는 차라리 몸을 떠나 주와 함께 있는 그것이라. 그런즉 우리는 몸으로 있든지 떠나든지 주를 기쁘시게 하는 자가 되기를 힘쓰노라. 이는 우리가 다 반드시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나타나게 되어 각각 선악간에 그 몸으로 행한 것을 따라 받으려 함이라. 우리는 주의 두려우심을 알므로 사람들을 권면하거니와 우리가 하나님 앞에 알려졌으니 또 너희의 양심에도 알려지기를 바라노라. 우리가 다시 너희에게 자천하는 것이 아니요 오직 우리로 말미암아 자랑할 기회를 너희에게 주어 마음으로 하지 않고 외모로 자랑하는 자들에게 대답하게 하려 하는 것이라. 우리가 만일 미쳤어도 하나님을 위한 것이요 정신이 온전하여도 너희를 위한 것이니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강권하시는도다. 우리가 생각하건대 한 사람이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었은즉 모든 사람이 죽은 것이라. 그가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으심은 살아있는 자들로 하여금 다시는 그들 자신을 위하여 살지 않고 오직 그들을 대신하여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신 이를 위하여 살게 하려 함이라. 그러므로 우리가 이제부터는 어떤 사람도 육신을 따라 알지 아니하노라. 비록 우리가 그리스도도 육신을 따라 알았으나 이제부터는 그같이 알지 아니하노라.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서 났으며 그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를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고 또 우리에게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주셨으니 곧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 계시사 세상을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며 그들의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아니하시고 화목하게 하는 말씀을 우리에게 부탁하셨느니라. 그러므로 우리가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사신이 되어 하나님이 우리를 통하여 너희를 권면하시는 것 같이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간청하노니 너희는 하나님과 화목하라.
하나님이 죄를 알지도 못하신 이를 우리를 대신하여 죄로 삼으신 것은 우리로 하여금 그 안에서 하나님의 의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이번 주 요절 말씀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입니다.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선포 말씀, 예수님 중심, 성전 중심의 삶을 살겠습니다. 세 번 선포합니다. 예수님 중심, 성전 중심의 삶을 살겠습니다. 예수님 중심, 성전 중심의 삶을 살겠습니다. 예수님 중심, 성전 중심의 삶을 살겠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 은혜 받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의 일 절부터 십 절까지의 말씀은 장막집과 영원한 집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은 사실 장례식장에서나 장례 말씀을 전할 때, 위로의 말씀을 전할 때 많이 말씀을 하고 있는데, 이 사도 바울은 환난과 고통을, 고통과 그 두려움에 낙심하지 말 것을 권고하면서 오늘 본문의 말씀으로 이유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살아가면서 두려워할 것이 없고 낙심할 것이 없는 것은 이 땅에서의 장막집이 우리가 무너진다 하더라도 우리에게는 하늘에 있는 영원한 집이 예비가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육신은 흙으로 돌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영원할 수가 없습니다. 무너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영원히 무너지지 않고 사라지지 않고 썩어지지 않는 집이 예비되어 있으니 얼마나 든든한 일입니까? 오 절의 말씀에 하나님께서 그것을 우리에게 주시기 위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이루시고 성령으로 보증하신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말씀을 굳건하게 믿음으로 담대하게, 항상 담대하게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어야 합니다. 이 세상 가운데 고난과 환난이 있을지라도 두려워하지 말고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는 그 믿음을 통해 담대하게 나아가시는 복된 성도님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가 어디에 있든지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그렇게 힘쓰는 그러한 자가 되어야 합니다. 십 절의 말씀에 우리는 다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서게 되어 있습니다. 그때 우리가 주님을 기쁘시게 하고 주님과 동행한다면 우리는 영원한 장막집에 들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평안의 천국을 향해 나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의 삶 가운데 고난이 찾아온다 하더라도 우리에게 천국이 예배되어 있다는 그 확신을 통해서 이 땅 가운데 고난이 오더라도 주님과 함께 할, 함께 하시는 그 믿음의 확신과 평안의 길을 걸어가시는 복된 저와 성도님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십일 절과 이십일 절까지의 말씀은 화목하게 하시는 그 직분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세상은 사도 바울의 모습을 바라보면서 미쳤다라고 이야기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성경의 로마 관원도 바울을 향해 네 많은 학문이 너를 미치게 하는도다라고 말을 하였습니다. 그 이유는 바울이 갑작스럽게 변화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갑작스럽게 변화가 되어 그리스도의 사도가 되었고, 갑작스럽게 변화가 되어서 많은 열정과 많은 믿음을 통해 굉장히 불도저처럼 나아갔습니다. 그러나 그 열정과 믿음은 하나님을 위한 것이었고 또 성도를 위한 것이었음을 바울은 분명하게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자신이 그렇게 열정과 믿음으로 변하게 된 이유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무엇이냐면 그리스도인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사로잡혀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에 사로잡아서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사역을 한 사람들에게 전하게 하십니다. 그 사랑에 사로잡혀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들은 사도 바울과 같이 이전 것은 지나가고 새로운 피조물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옛사람은 벗어버리고 새 사람을 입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화목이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나와 하나님과의 화목을 이루셨고, 이제 사람과 사람 사이의 그 화목 또한 이루셔서 하나님과 사랑하고 이웃과 사랑할 수 있는 그런 복된 관계를 맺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에게 화목하게 하는 그 직분 또한 주심으로 그 직분을 세상과 자기와 화목하게 하고 사람과 사람과 사이에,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그러한 화목을 화목하게 하는 그 사역을 우리에게 대신하는 사신이 되게 하셨습니다. 이제는 우리가 세상을 향해 화목하게 하는 그 직분을 수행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복음을 증거하고 권면함으로써 그리스도 안에서 화목을 이루게 하는 것입니다. 이십일 절의 말씀에 죄인 되었던 우리를 대신하여서 죄 없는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지신 것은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의가 되려, 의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라고 말씀을 합니다. 이 말씀이 우리의 삶의 중심이 되어서 화목의 중보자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예수님의 증인이 되어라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복음을 증거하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수행하라 라고 명령하신 것입니다.
오늘도 하나님과 화목하고 내 이웃과 화목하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또한 그 화목의 직분을 맡겨진 화목의 직분을 잘 수행할 수 있는 복된 성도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교회 공동기도문으로 함께 기도에 동참하겠습니다. 우리 교회에 부흥을 부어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가 성령의 능력으로 영혼과 육신을 치료하고 생명을 살리는 건강하고 행복한 교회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라마라요처럼 마가다락방처럼 성령의 역사가 충만한 교회, 하나님의 영광과 임재가 더 풀어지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를 통해 상처받은 영혼, 방황하는 영혼, 잃어버린 영혼들이 하나님께 돌아오는 역사가 나타나기를 원합니다. 성도들이 행복해하는 교회, 만족하는 교회, 소망이 넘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단계별 말씀 양육을 통해 믿음의 진보가 나타나게 하시고 그리스도의 일꾼으로, 그리스도의 제자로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가 오늘을 넘어 다음 단계로 도약하기를 원합니다. 유초등부, 두나미스 각 속회와 부서에 부흥을 부어 주시옵소서. 한소망 성전에서 드려지는 모든 기도가 응답되게 하시고 성전에 들어올 때에 기도의 문, 찬양의 입술이 열려지고 성전에 들어오는 모든 이들이 행복해지는 역사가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 권사님, 장로님, 부장님, 팀장님들이 하나님 나라의 신실한 일꾼들로 세워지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다른 성도들보다 더 영적으로 탁월하게 하시고 예배, 기도, 말씀, 봉사, 헌신과 믿음의 본이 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 각 팀에서 자발적으로 사역하게 하시고 팀원들에게 자원하는 마음을 주셔서 기쁨으로 사명 감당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 주변에 좋은 소문이 나는 교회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남부연회와 한국감리교회의 소망이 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새가족들이 교회에 잘 정착하여 지기를 원합니다. 교회 주변 재개발 계획이 차질 없이 순조롭게 진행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한소망 공동체에 분열의 영이 틈타지 않기를 원합니다. 공동체를 허무는 작은 여우는 성령의 밧줄에 묶일지어다. 산발랏과 도비야는 잠잠할지어다.
예배를 위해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임재와 치유를 경험하는 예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배 가운데 하나님의 임재와 치유가 마음껏 풀어져서 영적인 질병과 육체의 질병이 치유받고 죽어가는 영혼들을 살리는 예배가 되게 하소서. 눈물과 감동과 감격, 결단이 있는 예배가 되게 하시고 기쁨과 행복이 회복되는 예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성도들이 공예배를 소중히 여기고 습관적인 예배자가 아니라 예배에 성공하는 예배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목사님에게 강력한 말씀의 불을 허락하셔서 말씀 가운데 생명이 살아나고 능력이 나타나게 하소서.
찬양팀에 기름 부으셔서 찬양 가운데 하늘문이 열려지고 결박과 묶임이 풀어지게 하시고 치유와 회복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배 준비팀과 방송실에서 예배 준비와 음향, 영상을 준비할 때에 순발력과 지혜를 주셔서 예배 준비에 소홀함이 없게 하시고 예배 분위기가 산만하지 않도록 최선을 다해 준비할 수 있게 하소서. 한소망교회 유튜브 방송에 기름을 부어주소서. 전도와 교회 홍보의 효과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목사님과 사모님을 위해 기도합니다. 목사님과 사모님의 영력과 지력과 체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목사님과 사모님에게 성령께서 능력과 권능을 더 강하게 덧입혀 주셔서 강력한 성령의 임재와 치유가 풀어지기를 원합니다. 목사님께 모세에게 부어주신 말씀의 불과 엘리야에게 주신 성령의 권능과 능력을 부어주시옵소서. 모든 성도들이 한마음으로 담임 목사님의 리더십에 순종하고 협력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 부흥을 위해 추진하는 계획에 모두가 한마음으로 동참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속회와 다음 세대 교회 학교를 위해 기도합니다. 성도들 간의 하나님 나라 천국 시민다운 성품과 말과 행동을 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속회가 초대 예루살렘 공동체처럼 사랑의 가족 공동체, 천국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본인이 속해 있는 속회 가족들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중보기도합니다. 우리 속회에 강건의 영, 치유의 영으로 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속회에게 열린 문의 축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서로 양보하고 협력하고 한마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을 갖지 못하게 방해하는 사단 마귀의 대적들로부터 우리 속도원들을 지켜주시옵소서. 속회 내 영적 아이들이 영적 청년으로, 청년들이 영적 아비로 성숙하기를 원합니다. 우리 속회가 더 건강하고 행복한 소그룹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유초등부, 중고등부 아이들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아이, 예배에 성공하는 아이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전도사님에게 성령의 능력과 아이들을 사랑하는 마음이 넘쳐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유초등부, 중고등부 아이들에게 명철과 지혜를 허락하시고 사건, 사고, 질병으로부터 지켜주시옵소서. 특별히 교회 계단, 주차장에서의 사고로부터 막아주시옵소서. 교사들에게 양들을 사랑하는 마음을 주시고 양들을 위해 기도를 쉬는 죄를 범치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음 세대, 젊은이 세대가 활성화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음 세대가 하나님을 인생의 왕으로 모실 수 있기를 원합니다. 영적 체험을 주시옵소서.
나 자신과 가족들의 영적 성장을 위해 기도합니다. 주님을 인생의 왕좌에 모시고 나의 주인으로 나의 구주로 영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더욱 믿음이 성장하여 단단한 음식 먹도록 믿음의 진보를 나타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매일 예배에 성공하게 하시고 예배에 감격을 하는 예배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스도의 제자 되게 하시고 나아가 제자 삼게 하여 주시옵소서. 전도 대상자를 위해 기도합니다. 하나님을 만나는 영적 계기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성령으로 충만하여 영적 싸움에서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심령에 역사하는 가나안 일곱 족속을 다 몰아내고 하나님의 성전을 내 심령 가운데 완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혈기분노, 시기질투, 교만, 거짓, 게으름, 질병, 정욕, 미움, 원망불평의 영은 떠나갈지어다. 스불론과 잇사갈의 사명을 잘 감당하게 하시고 사명 안에서 다섯 가지 복, 회복, 물질 영적 지경의 확대, 인격 성숙과 하나님 가까이 거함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각 가정을 위해 기도합니다. 하나님, 생업을 축복하시고 가정의 평안 가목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가정 가운데 감사의 제목들이 넘쳐나기를 원합니다. 자녀들에게 지혜와 명철을 더하시고 건강 가운데 자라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건, 사고, 질병을 일으키는 영들은 성령의 밧줄에 묶일지어다. 자녀들이 예배에 성공하게 하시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일터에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예수 안에서 세 가지 복을 충만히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기도를 모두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